안녕하세요. 미니새싹입니다. 오늘은 김밥, 김밥 디아이와이를 해볼 건데요. 이거 제 출처고요. 출처 밝혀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만든 겁니다. 네, 우선 두께고요. 속샷, 속샷, <laughs> 속샷. 그 다음에 이거 방금 만들었어요. 그래서 손이 좀 지저분할 수가 있습니다. 꺼내기 샷인데 우선은 호일이 들어있고요. 김, 밥, 김밥, 햄, 계란하고 단무지하고 치즈를 담당할 점토, 그리고 여러가지 채소가 들어있습니다. 네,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개인 준비물은 제가 소개를 안 했는데 커터칼하고 밀대가 필요합니다. 네, 이제 진짜 한번 해볼게요. 우선 김을 꺼내서 김을 꺼내주신 다음에 밀대로 밀어주시고, 네, 이렇게 밀대로 잘 펴주신 다음에 커터칼로 다듬을게요. 네, 이렇게 잘라주신 다음에 아까 소개를 안 했는데 칫솔도 준비해주셔서 김의 질감 표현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 김을 크기를 반으로 자를게요. 이렇게 잘라주신 다음에 네, 이렇게 칫솔로 김의 질감 표현을 한 부분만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바닥에 놓으시고 이제 밥을 꺼내서 펴보도록 할게요. 밥을 꺼내주신 다음에 적당량을 떼어내신 다음에 동그라미로 말아주시고 길게 밀대로 밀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커터칼로 정리를 해주신 다음에 밀대로 다시 한번 밀어주셔서 이렇게 밥을 붙여주신 다음에 다시 한번 밀대로 밀어주시고 물로 고정을 시켜주세요. 그 다음에 채소를 얹도록 할게요. 우선 햄을, 햄용 점토를 꺼내서 쓸 만큼만 떼어서 동그랗게 해주신 다음에 밀대로 밀어주셔서 커터칼로 정리를 해주시고 여러 등분으로 잘라주셔서 물을 김에 다시 발라주시고 햄을 어, 붙여주세요. 그 다음엔 계란 단무지 치즈용 점토를 꺼내서 쓸 만큼만 떼어주신 다음에 계란용 점토를 또 떼어주세요. 이렇게 해주셔서 계란하고 치즈용 점토를 만들어주시고 단무지용 점토는 따로 사용할게요. 그리고 계란용 점토로 만든 계란을 잘라주셔서 약 한 시간 정도 동안 말라주신, 말려주신 다음에 김에다가 물을 묻히고 다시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 다음 단무지용 점토를 따로 채색해서 만들어주신 다음에 네, 이렇게 길게 단무지용 점토를 밀어주신 다음에 커터칼로 이 등분으로 잘라주시고 김에다 물을 바르셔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다음에 보시면 이렇게 비교되는 치즈용 점토를 만들어주신 다음에 밀대로 늘려주시고 커터칼로 다듬어주신 다음에 밀대로 밀어주셔서 이 등분으로 나눠주신 다음에 놓아서 말려주시고요. 그 다음엔 여러가지 채소를 꺼내주셔서 적당량의 점토를 띄워주셔서 동그랗게 해주신 다음에 우선 이 더 큰 민트색 점토는 깻잎하고 오이 또는 시금치 채소를 맡을 거고요. 이거는 당근을 맡을 겁니다. 이제 얘네들 동글동글하게 해주셔서 납작하게 눌러주신 다음에 밀대로 밀어주세요. 이렇게 밀대로 밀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다듬어 주신 다음에 이렇게 잘라주셔서 네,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시고요. 어, 초록색 채소를 양상추, 양상추 모양을 해주신 다음에 그 위에다가 치즈를 두 개 얹어주시고 이제 말아볼게요. 우선 여기부터 천천히. 아, 그리고 물도 여기 끝에 묻혀주셔야 돼요. 밥은 어머 다 표현해 주셔야 되고, 네, 만 다음에 만나뵐게요. 네, 이렇게 진짜 완전 못 만든 김밥이 완성이 되었고요. 댓글에 악성 댓글 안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들린 소리는 세탁기 소리입니다. 네, 이렇게 해주셔서 점점 늘려주신 다음에 이거 마른 후에 단면 보여드릴게요.